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루티비입니다. 와, 드디어 어 이름이 네?
생각이 났어?
네.
뭔 생각이 났어?
네, 제가 돈을 깜빡하고 안, 안 꺼내, 안 꺼내가지고
아니, 지금 어떻게 생각이 났냐고.
네, 드디어 프랭크 브롤패스가 나왔습니다. 와, 참 못생겼죠? 못생긴 사람은 좋아요를, 이 프랭크가 못생기다면 좋아요를 눌러주고 잘생겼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칭호 먼저 확인해봅시다. 와, 지렸다. 와유, 야, 야, 무슨 미라 하나씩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야, 주주가 이렇게 하고 있어. 야, 일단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 뭐 대가리가 뚫렸네. 자, 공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 불이 나와, 불. 설마 궁을? 어? 뭐지? 아, 아, 깜짝이야. 음, 하자에다 공은 역시나 그래.
뭐 오줌 이렇게 많이 쌌나? 뭐 쉬었나? 이거 아니야? 뭐고?
와우, 대박이다.
Time to get construction.
자, 그 다음에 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나 명성인데.
Life is
아, 나 명성인데.
음색 깡패
나 원래 명성인데 명성이 아니야. 아, 불올라. 그놈의 불올라. 괜찮아, 모으면 돼. 괜찮아. 금방 모을 수 있어. 내 머릿속엔 다 생각을 해놨지. 바로 는 뻥이야. 자, 저, 저. 음. 아, 만 오, 오천 원 더 갖고 싶다. 음. 스킨은 역시나 그대로. 하나 더 체험해. 근데 얘가 더 못생겼다.
자, 얘는 그냥 대가리에서 그냥 불이 나오네.
바꿔줄까? 바꿔줄까 뭐. 아까
응? 잠깐만, 아니겠지?
We can do this!
에헤이, 이거, 이거 똑같네? 일단 한 판을 플레이, 플레이해야 돼. 아니, 겨우 이거밖에 없, 누, 엄, 아, 하하, 이거, 이거, 이거. 망했습니다. 하, 이거 듀얼.
Too pretty for pain.
야, 콜 때문에 나 망한 거야, 잠깐만. 트로피 가장 낮은 놈. 타라고. 응? 아닌데? 미플? 이렇게 트로피가 나왔어. 여러분, 미플이 이제 너프가 된 것 같습니다. 너프가 왜 됐는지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Roll for initiative. Let's go.
이거 그냥 일방 이렇게 나가죠. 근데 상대팀 공격할 때 봐봐요. 자세히 보면 어, 잠깐만, 야, 살려줘.
I came in like a rolling dice.
공격을 왜 이렇게 힐합니다. 이쪽을 공격해도 이쪽을 공격? 공격?
That wasn't in the rule book.
너무 쉽다. 그냥 공 뭐 아무데나 써. 한번 죽어볼까?
This violates the player agreement.
그레이를 이 대 일로 한번 이겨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 실력을 보여줘.
아! 이게 너무 럭키비키잖아. 제가 혼자서 일 대 삼을 한번 이겨볼게요. 아! 자, 이만 영상은 끝.